64강 회의할 때 의견 내는 데 관련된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배울 표현들은 여러분이 회의를 할 때 상대방의 의견을 들으면 여러분이 동의를 하는지 아니면 또 어떻게 그 의견에 대해 생각하는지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입니다. 첫 번째 표현 가보겠습니다. I totally agree with you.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totally가 전적으로 라는 뜻이고요. Agree with you는 당신에게 동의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여러분이 전적으로가 아니라 그냥 동의한다고 하고 싶으면 totally를 빼시면 되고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라고 강력하게 말하고 싶으시면 totally를 넣으시면 됩니다. 예문 가보겠습니다. I think we should postpone it. 제 생각에는 이것을 연기해야 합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B가 I totally agree with you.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라고 강력하게 동의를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쓰면 됩니다. 두 번째 표현 가보겠습니다. Good point. 좋은 지적이야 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good이 좋은이라는 뜻이고요. 포인트는 원래 점이라는 말인데 중요한 사항, 요점을 말할 때도 쓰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요점을 말했다 라는 뜻이 됩니다. 예문 가보겠습니다. We should reduce prices. 저희는 가격을 낮춰야 합니다. 라고 말을 하니까 B가 good point, 좋은 지적이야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대답도 거의 찬성과 비슷하죠. 세 번째 표현 가보겠습니다. That's interesting. 흥미롭군요 라는 말이에요. 여기서 that은 그 사람의 의견을 말하고요. Interesting은 흥미로운 이라는 형용사입니다. 이 표현은 상대방의 의견이 흥미롭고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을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함께 예문으로 보시겠습니다. How about increasing the price? 가격을 올리는 건 어떤가요? 라고 말을 하니까 That's interesting. 흥미롭군요. 라고 말을 했어요. 이 표현은 꼭 동의는 하진 않지만 내가 그 표현에 관심이 있다 라고 암시를 해주는 표현이죠. 자, 이렇게 의견을 낼 때 사용하는 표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추가 표현을 보면은 반대할 때 사용하는 내용, 그리고 예측하지 못한 의견이 나왔을 때 사용하는 내용 등 다양한 표현법이 있으니까 그 표현들도 익히셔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회의할 때 사용하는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